미쳤어요. 예. 망했어요. 정말 망해버렸고요. 배그하고 싶어진다. 이렇게 배그하고 싶어진 적이 없는데, 예, 배그하고 싶네요. <laughs> 원피스 호그가 궁 채워준다. 뭐라고? 이 녀석. 메이만 딴다 이제. 메이가 감히 나한테 도발을 해? 메이 못 땄어. 미안해요. 두 명 땄습니다. 자, 저거 파멸의 일격 어떡하지? 아, 말도 안 돼. 아, 다 땄다. 이제 메이만 따면 되겠군요. 다시.
블라블라블라. 여보세요.
헤헤, 메이야, 왜 그렇게 깝쳤니? 이좀 먹을게요. 잠시만요. 아, 메이 또 걸렸어. 안 돼. 아, 우리 팀 어디가? 안녕히 계세요. 예, 안녕히 가시고요. 헤, 메이당. 우리 메이 잡아볼까요? 네, 좋아요. 메이를 어떻게 잡냐고요? 바로 이렇게요. 안녕. 안녕, 메이야. <laughs> 필살기 쓴다래. 그래, 열심히 쓰고요. 그래요, 열심히. 아, 안녕, 메이야. 메이 궁 쏜다. 메이 궁 썼네. 메이 잘 가요. 하지만 메이는 가버렸습니다. 오케이, 잘 가시고요. 예. 아, 메이가 또 있나 본데. 메이 안녕. 잘 가요. <laughs> 메이 안녕. <laughs> 메이가 왜 나한테 도발을 했을까? 와우. 잘 끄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로드는 그런 식으로만 끌어서만 되는 게 아니라고요. 아시겠어요? 끝났네요. 아, 너무 즐거웠다. 어머, 메이가 나가버렸네. 원피스가. 자, 다음 판 <laughs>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